사십육 문에서 사십구 문까지는 육십사 일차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는 예수님의 약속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올바른 답을 얻기 위한 첫걸음은 예수님께서는 인성에 따라서 육체가 낙원에 오르셨기 때문에 이 땅에 계시지 않으므로 육체적으로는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한다는 약속은 육체적으로 함께 하신다는 것이 아닌 다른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시자 또한 참 사람이시라는 신비로운 사실에서 설명됩니다. 인성을 가지신 참 사람으로서의 예수님은 이 땅에 있는 우리와 함께 육체적으로는 거하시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신성을 가지신 참 하나님으로서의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영적으로 거하십니다. 예수님이 신성에 따라서 영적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은 마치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해서 예수님께서 그의 신성과 위엄과 은혜와 성령으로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볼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으로 대하시며 우리에게 보내신 성령으로 우리와 연합하시며 구원의 완성이 이루어지는 날을 바라보는 소망 가운데 늘 함께 하십니다. 여기서, 여기서 잠깐 다소 어렵게 여겨지는 질문을 다루어 보도록 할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인성과 신성을 모두 가지고 계십니다.
그런데 인성에 따라서 예수님은 낙원에 계시지만 신성에 따라서는 이 땅에 있는 우리와 함께 계신다면 예수님의 인성과 신성이 서로 분리된 것이 아닌가라는 질문이 가능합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무엇일까요? 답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신성은 어떠한 제한도 받지 않으시며 어디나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신성은 인성을 초월하면서도 예수님의 인성이 있는 곳에는 항상 함께 계시기 때문에 인성과 신성이 분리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물론 예수님의 인성은 신성이 어디나 계신 것처럼 어디나 있지는 않습니다. 결국 믿음의 성도는 신성으로 우리와 늘 함께 계신 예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인성으로는 우리와 떨어져 계시는 예수님을 다시 뵙기를 소망하며 살아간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늘에 오르심으로 우리에게 베푸시는 유익들은 어떠한 것들일까요? 몇 가지를 말할 수 있는데, 첫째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대언자가 되셔서 우리를 위해 그의 아버지 앞에서 간구해 주신다는 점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일 절 말씀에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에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허물을 덮으시고 우리를 변호하여 줌으로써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를 마귀의 정죄로부터 보호하여 줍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시기 이전에는 우리 대언자로서의 간구하심이 없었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승천하시기 이전에도 우리를 위하여 대언자로서 기도하셨으나 그 모든 것은 승천 이후에 행하실 간구에 근거해 행해졌습니다. 둘째로 그리스도의 승천은 우리의 몸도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하늘에 오르게 될 것임을 확실하게 보증해 줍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 삼 절에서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바를 통해서 이러한 영광을 보증하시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그리스도께서는 하늘에 오르심으로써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을 보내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친히 이르시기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늘에 오를 것을 보증해 주며 이 땅에 사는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께서 계신 위의 것, 곧 하늘의 영광과 거룩함을 구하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늘에 오르셨으나 성령 하나님을 보내심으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 약속을 굳게 믿으시고 주님이 계신 하늘의 소망을 바라며 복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여 싸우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